1980년대 한국 영화와 드라마의 중심을 이야기할 때 반드시 등장하는 이름이 있습니다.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동시에 장악했고 시대의 미를 상징했던 배우. 데뷔와 동시에 광고계를 휩쓴 미스 롯데스타. 그리고 1980년대 여배우 신트로이카라 불리던 시대의 한 축. 하지만 그 화려함 뒤에는 미국 이민, 긴 공백기, 가족을 위한 선택, 그리고 다시 한국 드라마로 돌아오기까지 숨겨진 시간들이 존재했습니다. 오늘은 강원도 춘천에서 태어나 미국을 거쳐 다시 한국 드라마로 돌아온 배우 원미경의 삶을 따라가 봅니다.
1960년 강원도 춘천. 원미경은 이곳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뚜렷한 외모와 단정한 이미지로 주목받았다는 인터뷰가 다수 존재합니다. 정식 데뷔 이전부터 지역 광고 모델로 활동하며 사람들 눈에 띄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녀의 운명을 바꿀 순간이 찾아옵니다.
1978년 미스 롯데 선발대회. 원미경은 이 대회에서 1위로 우승합니다. 이 대회 우승은 당시 롯데 광고 모델로 자동 발탁되는 상징적 자리였고, 이후 TV 광고를 통해 그녀의 얼굴이 전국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맑고 청순한 이미지는 1970년대 후반 대중이 원하던 이상형 그 자체였죠. 이 시기를 기점으로 방송계와 영화계에서 동시에 러브콜이 쏟아졌습니다.
1980년대 원미경의 이름은 곧 대중성과 흥행력을 의미했습니다. 1979년 20살의 나이로 김수현 원작 영화 청춘의 덫에 출연한 그녀는 제18회 대종상 영화제에서 신인 여우상을 수상하며 충무로에 떠오르는 여배우로 주목받았습니다. 이듬해에는 같은 작품으로 백상예술대상 영화부문 신인 연기상을 수상하며 당시 주요상들의 신인상을 사실상 휩쓸었죠. 1985년 영화 자녀목은 원미경의 대표작으로 평가받습니다. 조선시대의 여인들의 비극을 다룬 이 작품은 제23회 대종상 영화제에서 작품상과 감독상을 수상했고 베니스 국제영화제 비경쟁 부문에 초청되며 한국 영화를 세계에 알렸습니다. 1984년 영화 여인 잔혹사 물레야 물레야로 백상예술대상 영화부문 여자 최우수 연기상을 받으며 그녀의 연기력은 본격적으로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1986년 변강소에서는 옥녀 역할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1990년 단지 그대가 여자라는 이유만으로는 청룡영화상과 대종상 여우주연상을 연이어 거머쥐며 그녀의 커리어가 정점에
영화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원미경은 KBS와 MBC 등 주요 방송사의 드라마에서 주연을 맡으며 안방극장도 사로잡았습니다. 갓난이, 사랑과 진실, 행복한 여자 등 주연 작품이 줄을 이었습니다. 1989년에는 행복한 여자로 MBC 연기대상 대상을 수상했고 백상예술대상 TV 부문 인기상을 받는 등 각종 시상식에서 그녀의 이름이 연달아 호명되었습니다. 1980년대 한국 영화와 드라마를 대표하는 얼굴로 그녀는 시대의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2002년 드라마 고백을 끝으로 원미경이 갑자기 사라집니다. 남편인 MBC 이창순 PD와 함께 자녀 교육을 위해 미국 이주를 결정한 것이었죠. 그녀는 훗날 인터뷰에서 아이들 교육을 우선한 선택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시기 연애 활동은 완전히 중단되었고 대중에게 원미경은 사실상 사라진 듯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화려했던 1980년대와 90년대의 스타는 그렇게 조용히 무대를 떠났습니다.
약 14년의 공백. 그 긴 시간 동안 원미경은 가족과 함께 미국에서 평범한 일상을 살았습니다. 화려한 조명 대신 아이들의 학부모회에서, 스크린 대신 일상의 풍경 속에서 한 사람의 엄마로 살아갔죠. 2016년 그녀는 드라마 가화만사성으로 조용히 복귀합니다. 80년대 스타의 귀환 소식에 온라인 커뮤니티는 뜨거웠습니다. 2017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에서는 죽음을 앞둔 인희 역을 맡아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했고, 2018년 단막극 드라마 스테이지 낫 플레이들에서 당구치는 할머니 나인숙 역을 맡아 원미경의 새로운 면모를 보여주며 호평을 받았습니다. 2020년 아는 건 별로 없지만 가족입니다에서는 진숙 역으로 또 한 번의 호연을 펼쳤죠. 그리고 2024년 원더풀 월드에서 아들을 잃은 어머니 오고은 역을 맡아 가슴 뭉클한 모성의 연기를 보여주었고, 2025년 미지의 서울에서는 박보영, 박진영과 함께 아픔을 간직한 현상월 역을 맡았습니다. 시청자들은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인물을 섬세하게 표현한 그녀의 연기에 깊이 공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화려했던 전성기가 아닌 세월의 무게를 견뎌낸 한 배우의 진솔한 연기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던 것이죠. 그것은 단순한 복귀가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의 진정성 있는 재출발이었습니다.
대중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여전히 아름답다. 젊은 시절 이미지 그대로. 20년 만에 다시 보는 전설. 언론에서는 그녀를 이보희, 이미숙과 함께 80년대 여배우 신트로이카로 꾸준히 언급했습니다. 공백이 길었던 만큼 대중은 그녀를 잊지 않았고 복귀작마다 존재감을 입증했습니다. 원미경은 단순히 과거의 스타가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배우로 다시 자리 잡았습니다.
그냥 집에서만 이렇게 <laughs> 아이들하고 같이 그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그냥 집에만 있었어요.
2020년대 들어 원미경은 중년 캐릭터 전문 배우로 새롭게 자리매김했습니다. 여러 인터뷰에서 그녀는 이제야 연기하는 게 더 즐겁다고 밝혔습니다.
많은 많은 시간. 그래서 그냥 내
나이가 주는 무게감, 인생이 선물한 깊이, 그것이 지금의 연기에 녹아들고 있다는 것이죠. 최근에는 건강, 중년, 가족 소재 작품 출연 제안을 받으며 활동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1980년대의 중심에서 사라질 듯 사라졌던 배우. 그러나 14년을 돌아 다시 카메라 앞에 선 사람. 그 이름, 원미경. 그녀의 인생은 하나의 문장이 아닙니다. 한 시대를 뒤흔들었고, 한 시대를 쉬어갔으며, 또 다른 시대를 다시 살아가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원미경은 다시 새로운 장면을 찍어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가 어떻게 펼쳐질지 함께 지켜봐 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깊이 있고 검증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